안녕하십니까. 팀 브런스윅 소속 이명훈 프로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볼은 디펜더 펄입니다. 오늘은 디펜더 펄 촬영을 위해서 화성 마인드 볼링장에 나와 있고요. 오늘 패턴은 42피트 브런스윅 B 패턴에서 테스트를 할 예정입니다. 네, 이번에 새로 출시된 디펜더 펄은 HK22 액티베이터 3.0 펄을 탑재됐고, 피니시 상태는 500, 1000, 1500 CR이에요. 크라운 팩토리 컴파운드로 마감하였습니다. 자, 디펜더 펄 백의 RG 값은 2.473, diff 값은 0.054입니다. 색상은 레드, 블랙, 화이트가 잘 어우러져서 정말 아름다운 그런 볼링공이 또 탄생한 것 같습니다. 특히 여성 bowler나 우리 색깔을 조금 다양하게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. 오늘 여기 42피트 패턴에서 브런스윅 B 패턴에서 테스트를 해봤는데, 일단 헤드 통과가 상당히 좋고요. 그 다음에 미드레인도 잘 빠져나가면서 백핸드 모션도 되게 샤프하고 날카롭게 그렇게 잘 움직이는 볼인 것 같습니다. 펄이 들어갔기 때문에 cranker, 그 다음에 tweener, 저같이 power stroker, 그 다음에 여성 bowler도 잘 맞을 것 같고요. 일단 미디움 패턴에서 잘 맞는 볼인 것 같습니다. 저희 브런스윅 패턴에 45 패턴도 있는데 그건 롱 패턴에 속하고, 지금은 42피트 미디움 패턴에서 테스트를 해봤는데 미디움 패턴에 아주 적합한 볼인 것 같습니다. 뭐 그렇다고 해서 롱 패턴이나 조금 더 낮은 숏 패턴에서 치지 못한다, 그건 아니고요. 어찌됐건 레이아웃을 변경해서 칠 수 있기 때문에 가장 좋은 점은 미디움 패턴에 아주 잘 맞는다. 우리 동호인 여러분들이 많이 쓰시는 42, 43 패턴에는 아주 적합한 볼인 것 같습니다.
헤드와 fines 부분을 잘 빠져나가는 게 가장 큰 장점이었고요. 그 다음에 백엔드에서 반응하는 게 상당히 좋았습니다. 또한 핀 캐리도 정말 잘 되면서 아주 묵직한 맛을 보여주는 볼인 것 같습니다. 디펜더 같은 경우는 전작 하이브리드도 있었고 디펜더라는 볼이 워낙 성능이 좋게 잘 출시되었기 때문에 이번 볼도 마찬가지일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또 펄인 만큼 헤드 fines 부분을 잘 빠져나가주면서 뒤에서 백엔드 모션도 상당히 강력하게 들어오는 성향을 보여줬고, 일단 가장 좋은 점은 핀 캐리가 잘 된다는 점입니다. 자, 제가 가지고 있는 볼 중에는 퀀텀 에버 리스폰스라는 볼하고 상당히 비슷한데 디펜더 펄은 오히려 뒤에서 조금 더 날카로운 모습이 보여졌고요. 더 좋은 것은 핀 캐리가 확실하다는 점이 저에게는 가장 큰 장점으로 다가왔습니다. 그러므로 여러분들도 디펜더 펄을 꼭 구매하셔서 사용해 보시는 걸 강력 추천드립니다. 네, 오늘 디펜더 펄 오늘 촬영을 마쳤는데 성능이 굉장히 좋습니다. 우리 동호인 여러분들이나 많은 분들이 좀 관심과 사랑을 가져주셨으면 좋겠고, 또 새해에도 또 볼링 열심히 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저희 라운드에이치 많이 사랑해 주시고 저희 브런스윅도 많이 사랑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명훈 프로였습니다. 믿고 쓸 수 있는 디펜더 시리즈.